봄은 여성, 특히 40에서 50대 여성들이 옷차림에 대해 고민하는 계절입니다. 모두 고민 많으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중년 여성을 위한 봄 옷 입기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중년 여성은 20대 여성과 달리 옷을 고를 때 체형과 나이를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봄옷을 고르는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몇 가지 아이템을 소개하고 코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는 변화를 겪게 되고 변화하는 신체를 보완할 수 있는 옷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봄 패션을 선택할 때는 특히 중년 여성의 경우 나이에 맞는 옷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트렌디하거나 유행에 뒤처지지 않으려는 시도는 자칫 촌스러워 보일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신 자신의 나이와 체형에 맞는 옷을 선택하는 데 집중하세요. 다소 과체중이라면 허리 라인이 잘록한 옷을 선택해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옷차림에 자신감과 편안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옷을 선택할 때는 항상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옷을 입었을 때 기분이 좋아야 하고 외모에 대해 끊임없이 걱정하지 않아야 합니다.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하고 색상과 패턴을 실험하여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것을 찾아보세요. 올바른 옷을 입으면 나이에 상관없이 최고의 외모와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봄은 새로운 시작과 변화의 시기인 만큼 색상은 봄 패션의 필수 요소입니다. 봄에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반영하는 밝고 경쾌한 색상이 유행하는 편입니다. 봄에는 밝은 색상의 옷이 인기가 있으며 눈에 띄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밝은 옷을 선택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낙관적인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밝은 색상 외에도 줄무늬와 격자무늬도 봄에 유행합니다. 유행을 타지 않는 클래식한 패턴으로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줄무늬는 더 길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주기 때문에 키가 커 보이거나 날씬해 보이고 싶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반면 격자무늬는 피크닉, 야외 행사 또는 주말 나들이와 같은 봄철 활동에 적합하여 보다 편안하고 캐주얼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색상과 패턴을 선택할 때는 자신의 피부톤과 체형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정 색상과 패턴은 피부톤을 보완하고 장점을 강조할 수 있는 반면 다른 색상과 패턴은 칙칙해 보이거나 숨기고 싶은 부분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과 패턴을 실험해보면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을 찾을 수 있고 자신감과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밝은 색상, 스트라이프, 체크무늬를 봄 옷장에 통합하면 룩의 활기와 생동감을 더할 수 있습니다. 캐주얼한 외출부터 격식을 차려야 하는 행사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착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아이템으로 옷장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올봄에는 새로운 색상과 패턴을 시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다양한 조합을 시도해보는 재미를 느껴보세요.
나이가 들수록 패션 선호도는 더 편안하고 노출이 적은 옷으로 바뀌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편안함을 위해 스타일을 희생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니트웨어는 편안하면서도 패셔너블한 룩을 연출할 수 있어 40에서 50대 여성에게 훌륭한 스타일 선택입니다. 적당히 헐렁한 핏의 니트를 선택하면 몸매를 커버하고 더 젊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가디건은 가볍고 착용하기 쉬우며 다양한 색상으로 출시되어 간절기에 입기 좋은 또 다른 옵션입니다. 밝은 색상의 가디건은 얼굴을 밝게 하고 옷차림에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카디건은 상황에 따라 다양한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셔츠 원피스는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레이어링할 필요가 없어 환절기에 이상적입니다. 허리 벨트를 추가하여 실루엣을 더 강조하거나 그대로 입어보다 편안한 룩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셔츠 드레스는 다양한 색상과 패턴으로 출시되므로 자신의 스타일에 가장 잘 어울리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깔끔한 디자인의 블라우스나 셔츠는 격식 있는 자리에 입거나 청바지와 매치해 캐주얼한 룩을 연출할 수 있는 다용도 아이템입니다. 블라우스나 셔츠를 잘 선택하면 옷차림의 품격을 높이고 세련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의상을 코디할 때는 비슷한 컬러를 매치하거나 tone on tone 코디를 사용하여 어색해 보이지 않도록 하세요. 연령에 적합하고 자신의 체형에 맞는 옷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년 여성은 지나치게 노출이 심하거나 몸에 꽉 끼는 옷은 피하는 대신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한 옷을 선택해야 합니다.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옷을 찾기 위해 다양한 스타일과 색상을 실험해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패션은 나이에 관계없이 자신감과 아름다움을 느끼게 해줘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니트, 가디건, 셔츠 드레스, 블라우스 또는 깔끔한 디자인의 셔츠를 선택하면 중년 여성은 편안하고 세련된 봄 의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색상과 패턴을 적절히 코디하면 체형을 돋보이게 하고 자신감을 느끼게 하는 짜임새 있고 스타일리시한 룩을 얻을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으로서 옷을 입을 때 비율에 신경이 쓰인다면 몇 가지 팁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키가 작은 여성은 짧은 상의를 입으면 다리가 길어 보이고 균형 잡힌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키가 크다면 하의를 짧게 선택하면 시선을 위로 끌어올려 더 나은 비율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상체가 통통한 체형이라면 시선을 아래로 끌어당겨 더 길어 보이게 하는 브이넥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어깨를 강조하는 옷은 상체를 더 넓어 보이게 할 수 있으므로 피하세요. 너무 딱 맞지 않는 블라우스나 셔츠도 균형 잡힌 룩을 연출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체가 큰 경우 A라인이나 플레어 스커트와 같이 흐르는 듯한 스커트를 입으면 체형을 보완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율의 균형을 맞추고 모래시계 실루엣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스커트와 너무 딱 맞지 않는 상의와 함께 매치하면 더욱 짜임새 있고 균형 잡힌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옷차림을 구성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편안함과 자신감을 느낄 수 있는 옷을 선택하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옷을 찾기 위해 다양한 스타일과 색상을 시도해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 팁을 염두에 두면 자신의 장점을 강조하고 기분을 좋게 만드는 멋지고 스타일리시한 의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봄 패션 의상을 선택할 때는 연령에 적합하고 체형을 보완할 수 있는 옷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봄 패션은 슬랙스, 블라우스, 원피스 등 어떤 옷을 선택하든 색상과 패턴이 중요하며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올해도 멋진 봄 패션을 연출하세요. 미들에이지는 당신에게 유용한 팁과 아이디어를 제공하여 나이에 상관없이 자신감과 스타일리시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신의 스타일을 재창조하고 최고의 자신을 느끼기에 너무 늦지 않았음을 기억하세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도 옷 잘 입는 중년 패피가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영상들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